자, 이번에는 초월한 바카르마 정복 난이도 공략입니다. 먼저 권장 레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아까 그 동굴보다 조금 낮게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동굴 애들보다 딜 컷이 넉넉해요. 대신에 패턴이 괴랄하기 때문에 그 패턴만 넘기신다면은 권장 레벨은 그 동굴이랑 비슷하게 1300에서 1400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딜이 좀 빡빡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상을 쏘고 하는 레이저, 이렇게 첫 번째 쏘고 그 다음에 본인에서 왼쪽으로 한 번 더 쏘거든요. 이거를 저희가 회피기로 피할 수는 있는데 그냥 딜하세요. 왜냐하면 제가 항상 말하지만 현재 아이온2가 뉴비를 좀 배려해서 그런지 이런 거 한 대 맞는다고 피가 까이지가 않아요. 힐러와 물약으로 다 커버가 됩니다. 그래가지고 그냥 무시하면서 딜 사이클만 계속해서 이 스킬에서 하나도 쉬면 안 돼요. 모든 스킬이 쿨이 계속 돌아가게 그 스킬을 위주로 계속 딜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요 녀석이 지금 아래로 지금 도망가고 있죠. 이걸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. 아래로 갔기 때문에 이쪽이구나 하고 미리 가 있어서 쉬지 않고 스킬을 바로 쓸 수 있게 만드는 거죠. 요거는 바로 그냥 가운데 피해 주시면 되고, 이런 레이저 그냥 필요 없어요. 그냥 계속 딜하세요. 마도성이 이렇게 무리해서 딜을 좀 잘 넣어주면은 팀원들이 편해집니다. 자, 그리고 한 번 더 숨으면은 여기서 스킬 좀 날릴 때 여기서 중요한 거, 두 번 숨고 나서 이제 phase가 전환되는데 이때 저희가 신성 폭발을 1phase에서 절대 쓰면 안 됐던 이유예요. 자, 점프하면서 지나가겠죠? 점프를 조금 늦게 하면 이렇게 한 대 맞아버려요. 그 이후에는, 그리고 이게 지금 난이도가 되게 쉬워졌어요. 이게 그로기 게이지를 사람들이랑 좀 실험을 몇 번 해봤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200 초반 수치 같아요. 왜냐면 한 명이 죽었는데도 넘겼거든요, 이 패턴을. 한 명당 스티그마로 게이지, 그로기 50 게이지랑 본인의 스킬로 한 50 정도 넣을 수 있어서 1인당 한 100 정도 넣는 건데 3명이서도 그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스티그마 스킬 정도, 스티그마 스킬 신성 폭발만 1순위로 넣고 그 이후에는 다른 스킬을 쿨마다 계속 넣어주면서 조금만 넣어주면 바로 그로기 상태로 변해버립니다. 그 이후에는 첫 번째 사이패가 이제 끝나면은 이렇게 바닥이 떨어진다. 그냥 쭉 달리세요. 쭉 달리시고 이렇게 얘가 이제 딱 찍을 때 있는데 이거를 이때 힐러분들이 보통 뭘 켜줘가지고 우리가 다 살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. 그리고 맞더라도 안 아파요. 전투력 1300으로 맞아봤는데도 안 죽어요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또 스킬 쿨 계속 돌려주겠죠. 쉬지 않고. 스킬 쿨은 절대 쉬면 안 됩니다. 마도성은.
아, 맞다. 이거 패턴 설명 드려야 되지. 자, 그 다음 또 새로운 패턴인데, 바카르마가 이제 다이빙을 두 번을 하거든요. 이렇게. 자, 다이빙을 하면은 여기서 파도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것도 보고 점프로 피해 주시면 돼요. 정확히 두 번 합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하고 또 피해주고 또 파도 오니까 점프로 피해주고 이렇게 딱 두 번 옵니다. 그 이후에는 또 다시 쉬지 않고 딜. 또 가운데서 살짝 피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phase가 오면은 이제 요 용솟음이 몇 개 생기는데 들어가면 빨려 들어가면서 데미지 있거든요. 그래서 저거 피해 주시면서 사이패를 진입하시면 됩니다. 어, 끌려가면 안 돼! 이거 나오고, 자, 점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shift 해야 돼요. 그리고 왔기 때문에 신속폭발 날려주고 모든 스티그마 스킬부터 넣어줘서 게이지, 그로기를 0으로 만들고 바로 딜 시작. 자, 이것도 점프 한 번, 두 번, 점프 맞았다. 이렇게 늦게 해버리면 점프 맞습니다. 조심하세요. 점프. 근데 뭐 파도 한 번 정도는 이제 힐러가 살려주기 때문에 두 대만 안 맞으면 돼요. 저도 이게 첫 킬 영상이어가지고 파도를 잘 못 피하네요. 그래서 보시면은 전 영상에 크로아 동굴 같은 경우는 제가 10초를 남기고 잡았잖아요. 근데 이건 투력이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훨씬 넉넉해요. 물론 더 잘하시는 분들과 파티가 됐을 수도 있지만 제 체감상 딜이 크로아 동굴보다는 쉽게 설정이 돼 있어요. 대신에 패턴 자체는 조금 더 어렵고요. 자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마도성 스킬 트리랑 그런 거 가이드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